코비 컬러는 그래도 이 레이커스가 가장 뛰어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아.
내 거라는 상징을 하기 위해서 이걸 뜯을까?
맘대로 하세요, 뭐.
나는 농구화를 다시 되팔거나 하진 않거든.
네.
봤지? 자, 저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뭘 그런 사람이야, 자기가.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위대하신 서지석 감독님 축하합니다.
멘트 마음에 들어.
가자, 이제 끝났으니까.
너 새끼야?
이거 그리고 이거 티셔츠 여기 피저 사장님이 선물로 또 주셨어요.
이게 피자 사장님 또 아는 지인분이 이거 만드셨는데.
나 뒤에를 못 봤네. 아, 뒤에도 있었구나. 조던, 로드맨, 피펜.
피펜도 알아? 조던, 피펜, 로드맨의 full name을 맞추면 내가 선물을 줄게.
아, 뭐지 그러면?
오늘 끝나고 야구 경기가 있잖아요. 이 세 명의 full name을 맞추면 일단 선발 보장. 이 세 명의 이름 full name을 못 맞추면 후보에서 교체로 들어갑니다.
마이클 조던. 네.
네, 마이클 조던 맞아요.
맞고. 로드맨 있죠?
자, 시간 끌지 마세요.
데니스 로드맨.
Go.
스카티 피펜. <laughs> 맞잖아.
당신 오늘 선발이십니다.
<laughs> 아, 이걸 모를까봐.
<laughs> 이거는 정말 내 생일 선물이기 때문에, 내 생일 선물로 받은 거기 때문에 내가 딱 갖고 왔지.
어?
이게 세상을 떠난 우리 코비 브라이언트
야. 야.
5 새로운 new model, 예, 등장했습니다.
줌코비 5.
코비 5 프로트로.
오, 이거를 어떻게 받았지?
이걸
와, 조단도 이렇게 소름 돋진 않았는데.
물론 다른 신발들도 워낙 좋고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거를 진짜 나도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훌륭한 신발들이 많은데,
대박이다.
근데 난 이걸 리뷰를 하려고 갖고 온 게 아니라 너한테 자랑하려고 갖고 온 거기 때문에 난 이걸 다시 넣을게. 너 또 이거 신발 끌려고 막 발 집어넣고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발 안 넣게.
발은 나만 넣을 수 있어.
알았어. 네.
컬러가 두 가지 컬러가 지금 나왔죠. 이거랑 흰색의
네, 네. 화이트 컬러가 있고 또 있어요. 브루스리 컬러가 또 있고 있는데 다 연기가 됐었어요. 그 이제 사건 때문에.
코비 컬러는 그래도 이 레이커스가 가장 뛰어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거라는 상징을 하기 위해서 이걸 뜯을까?
맘대로 하세요, 뭐.
나는 농구화를 다시 되팔거나 하진 않거든.
네.
봤지? 자, 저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뭘 그런 사람이야, 자기가. 전형적인 이제 레이커스 홈팀의 유니폼의 색깔에 맞춰서 진한 보라와 노란색.
보라색과 노란색이 들어가고.
예, LA 레이커스 그 마크도 있고요. 안쪽에.
아니, 안쪽이 엄청 예쁘네.
안쪽에 LA 이렇게.
LA 하와이 느낌이 살짝 있네.
LA 그 약간 캘리포니아 느낌 이런 느낌 돼 있고, 그쵸.
그지? 야자수 그림이잖아. 아, 캘리포니아야? LA인데 왜 캘리포니아야?
LA가 캘리포니아 있는 거 아니에요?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LA.
LA는 로스앤젤레스 주에 있는 거지.
로스앤젤레스가 무슨 주예요?
나 사실 안 가봤어.
<laughs> 나도 안 가봤어.
<laughs>
요즘 나오는 게 것들에 비해서 되게 화려하진 않은데 이쁜 느낌?
그러니까 약간 올드한 감성이 있는데 올드한데 세련됐어.
아, 올드한 감성은 있죠. 예. 그런 느낌 맞아.
왜냐면 내가 swoosh 같은 경우는 또 반짝거리지 않고 옆에 이런 보라색 날들은 또 반짝거리고 반짝거림과 이런 것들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졌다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피팅은 일단은 그 요즘에 나오는 신발보다는 많은 shoelace hole을 가지고 있어요. 요게 약간 이제 약간 옛날 스타일이죠.
Shoelace. 그치, 옛날 스타일이지.
옛날 shoelace hole이 있는데 조일수록 더 조여지는 느낌.
맞아, 맞아.
예.
코비는 좀 내가 땡기는 만큼 땡겨지는 느낌이 있어요, 원래.
예. 그래서 조일수록 더 조여지는 느낌을 갖고 있어서 뭐 피팅은 뭐 줌코비 여태까지 시리즈 다 좋았었지만 더 좋아졌다. 예. 뭐 계속 좋았어요.
맞아.
예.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즈 어때요? 좀 나와 있는 정 사이즈.
지금 보통은 정 사이즈. 지금 정 사이즈를 많이 신으시는데 이게 지금 살짝 발등이 낮아요. 낮고 이제 살짝 길게 나왔긴 했는데 그러니까 발볼 진짜 있으신 분들 반업 정도 해서 신으셔도 되고, 뭐 좀 타이트하게 신으시면은 그냥 신으셔도 되고, 또 이게 약간 발볼이 좀 넓거든요. 넓게 나왔지만 나와서 좀 피팅이 그럴 것 같은데 아니에요. 피팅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염려 안 하셔도 돼요. 피팅감은.
그래서 내가 내 신발이니까 한번 신어볼게.
아, 신어본다고요? 나 어디 가는 줄 알았어. 갑자기 일어나길래.
이거는 정 사이즈를 가야 되네.
정 사이즈예요. 네.
내가 원래 반 다운해서 신잖아. 근데 이거는 딱 정 사이즈. 반 다운과 정 사이즈의 중간? 일단 기본 정 사이즈. 타이트하게 신는 분들도 저 타이트하게 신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도 반 다운 안 하고 정 사이즈로 신을 것 같아요. 왜냐면 피팅감이 그만큼 좋고 안에서 잡아주는 게 좋기 때문에 약간 헐거운 느낌이 드는데 라고 생각했을 때 끈을 살짝 잡아당기니까 시장에서 길에서 이제 막 울고 있는데 막 사람들이 아유 엄마 어디니 엄마 어디니 했는데 갑자기 엄마가 뒤에 나타나서 손을 딱 잡아줬을 때 그 포근함, 안도감과 포근함이 싹 있어.
그러니까 그만큼 피팅감이 좋은 거야. 아, 뭔가 포근함? 안도감?
나 진짜 나 왜 이렇게 설명 잘하냐?
그렇게까지 표현을 한단 말이야? 아, 근데 이 부분이 좀 염려되는 게 약간 주름 많이 가지 않는 좀 그런 재질이잖아요. 어때요?
이거 100% 주름 가죠.
그죠? 주름 가는 요런 약간 요런 재질 좀 주름 가면 약간 티나는 요런 재질이야.
100% 주름 가는데 이거는 주름 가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아, 그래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네, 너무 좋은 신발 선물 받으셔서.
그래서 이게 뭐였지? 이름이 뭐였지?
네, 코비 5 프로트로.
그래, 코비 5 프로트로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아무튼 네, 제가 또 화이트를 만약에 구하게 되면은 그때 또 한번 다시 해가지고 네, 신고 결정해 보겠습니다.
그때 리뷰 한번 또 하죠.
네.
서지석 멘트 맨발.
태하의 맨투 맨발이었습니다. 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